I uh, I met who? Uh, since that time, and they started to say Sharm el Sheikh is the town of peace all over the world. Now the
이 분 뒤에 나는 전화가 온다니까?
Green light.
그, 근데 그 사람들이 막 나를 이렇게 생각하고 내가 앉아있는데 내가 너무 빡쳐서 나는 친구들이랑 다니면서
은정아, 장난 못 치겠던데?
아, 그분이야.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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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우리 장난인데 여기 진대야 진대.
이성적으로 얘기했어.
오, 맞지 맞지.
아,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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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에서 밀키스 되네.
어.
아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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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성이 안 밀키스 같아.
웃긴다 그. 되게 먹어봐.
진짜 많고.
안녕. 진짜 미쳤어. 우와. 그림 같지 않아?
Welcome. Hello, my friend. Welcome.
사진 찍는데 사진 찍는데.
아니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난 동영상 찍거든?
어, 여기는 라방 하는데.
음, 맛있어.
근데 미안한데 내가 고기를 안 먹어서 뭐 고기 나
아, 이거?
고기 안 먹어?
This is the Sababa burger here too. One here.
까봐봐.
Yes. And Sababa. And the chicken.
아직도 안 먹잖아. <laughs> 가 사양할게. 가지 튀김만 먹어. 이런 튀김 말고.
어디가?
예, 예.
여기 음식 맛있다.
맛있는 거 진짜 많아.
Nine, nineteen thousand nine hundred.
응.
Check them. If anything wrong is mine. At home, ماشي؟
오케이, 오케이. 저도 드릴까요? 이 사람들 진짜 얼마나 남겨 먹을까? 이렇게 많이 환전해주는데도.
육십을 했는데도
어. 그니까.
이거 여기 박스밀. 박스밀이라고 여기 나시고랭이랑 이런 거 약간 맛있는 거?
오.
그다음에 여기가 까르보나라.
어디 어디? 아싸노르? 이야, 진짜 멋있다. 아니, 저렇게 빨갈 수가 있나? 너무 좋다. 다른 세계 같아, 진짜.
이게 내가 살려고 했던 거.
이거? 근데 되게 특이하다. 어, 진짜 이쁘다, 이거. 은근 이쁘다.
Okay, my friend. one hundred fifty-five.
오백?
아니야, 이거 사백이야.
<laughs> 시세 알아, 시세 알아. 나 지갑 사고 싶어.
아니.
지갑. Hi, good, I'm good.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The name? Cairo.
Cairo. Cairo?
She's from Cairo.
Ali from Cairo. Ali, come here. Ali. <laughs> 도망갔어.
Okay, my friend. Good luck. 아, 형, 형, 형. 형, 내가 깨우러 갈게. 맛집 어딘지 알아, 이제.
알았어, 알았어. 너무 좋아.
아니, 윤기가 장난 아니야.
아, 여기 있다. 형 약간 이런 식이거든, 거기가. 어, 나 뭐 먹었는지 자랑해야 되거든.
아, 여자친구한테?
맛있겠다.
맛있겠다.
찍어줄까요?
포크 주는 건가, 여기? 여기 손으로 먹는 나라야? 아니면 포크로 먹는 나라야?
손으로 먹는 나라 맞아.
<laughs> 그래?
그래도 주긴 하는데.
사실 우리 여기 패스하고 간 집이잖아.
음.
아, 없어.
아, 그래?
음. 진짜? 포장해 올라야 돼?
지금 어때요? 합격입니까?
응.
형, 그래도 어제
한국은 튀김 튀김옷이 두꺼운데 얘는 얇아. 얘 오징어가 꽉 차 있어.
오징어 진짜 부드럽다.
튀김 맛집이네.
그니까.
응.
일도 안 빼고.
진짜 맛있다.
튀김은 몇, 몇 뿌리는 거야?
뭐, 뭔 아니야?
<laughs> 요리사님은 아는 줄 알아. 그 우리 약국에 자주 와. 근데 그 건물주가 할머니인데 날 개 이뻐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 나보고 그 밥 사준다고 해서 밥 먹으러 갔는데 점심부터 족발 먹는 것만 먹는 엠비티아이여가지고.
엠비티아이여서 그런 거야.
아니, 어, 그래서 아니 그래서 내가 막 진짜 비싼 거 사주고 사주겠다 해도 차라리 그거
엠비티아이여서. 진짜 미쳤어.
와, 대박이다.
맛있겠다. 와, 뭐야? 참기름 냄새 뭐야?
대가리가
참기름도 내가 한국에서
맞지 맞지 맞지.
대박이네.
진짜 많이 궁금한데.
어.
어, 네. 그래,
와, 그래서 오래 걸렸구나.
대박.
젓가락이 부족해.
아, 방, 변화가 있는 거야?
응. 응. 맛있어.
음. 호로록 소리는 장난 아니다.
열한 명이서 라면 먹은 기억이 많이 없는데 엠씨 이유가 없네.
아, 근데 왜, 근데 왜 서서 먹는 거야? <laughs> 아니, 아니 웃긴 게 라면 라면 오자마자 다들 계속 서 있어.
또 먹으려고 지금.
라면 양 확인하려고.
와, 라죽이다.
어.
몇 번을 다시 쓰는 거야?
고민아 시 쓰고 있어 지금.
아. 나 미안하잖아 이러면.
맛있겠다. 아, 라죽 죽인다.
우와.
와,
모세, 모세. 이거 되게 옛날 노래인데?
아니 구구가 다 아네 이거.
이게 모세 거야? 이거 몰라.
모세, 모세.
나 들어는 봤어.
모세.
모세.
모세 노래인데 모세 노래를 얼마나.
달 한 번 더 보고. 너무 어두울 때 말고.
저거 보기 어렵다며. 밑에서 뜨는 달. 밑에.
오.
아, 그래?
한국에서 보면 되지. 어, 이렇게 아니면은 명동 화내는데 지금? 어, 살짝 무서운데?
태민이 가면 마지막이라고 아주. 어?
근데 곧, 곧 볼, 볼 수도 있잖아.
아, 안 보는 게 좋아.
아니, 비행기 놓쳐가지고 다시 올지도 몰라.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태민이 그게 아니라 저거 그, 그 뭐야 롤링페이퍼 보다 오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아까 짧게 쓴 사람 몇 명 있는 것 같아.
나 길게 썼어. 나 길게 썼어.
태아 사진 찍어 우리.
잘 가.
고마워요.
잘 가.
어, 감사합니다.
되게 무드 있게 조용하신다. 천천히.
어. 안녕.
그러니까 다, 다 여기.
아니야, 나 가끔 가져.
먹방.
나 왜, 가끔 외롭거든.
되게 정갈한 한상이다 근데.
어, 진짜. 반찬까지.
그리고 나서는 이제 어, 점점 날씨가 더 추워져가지고 장소를 여기로 이제 옮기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그냥 일반 집인데.
밥 더 필요하지 않을까?
이거 이거 몇 개 시키자.
아, 볶음밥이 두 개 나올 거야 일단은.
아, 그래?
아, 아.
볶음밥이야 뭐.
<laughs> 돈 없다고 어필 중.
차를 타고 가버리면
아, 턱살 접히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
아, 나 턱살 보지도 못했는데.
조심 조심.
어머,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것도 진짜 맛있어.
아, 그래?
응. 근데 이거 시원해서 맛있다.
응, 차가워.
나 지금 가서 하나 더 사.
이걸로 보여줘.
야.
다시 보여줘 빨리.
다시, 다시.
와, 와. 계속 계속 예술이야 진짜로.
형 사랑해.
와.
나도 한 통 가져왔어.
두분 덕에 살았다.
다들 좋아해. 엄청 좋아해.
고기 먹을 때마다 찍어 먹는 거야?
응.
양가 누린내가 좀 나가지고.
맞아. 고기는 삶잖아, 약간. 허르헉.
뭐 하다고?
오늘 진짜 허르헉.
허르헉. 이름이 허르헉이야. 허르헉.
근데 그런 거 가루들 가지고 들어가면 안 걸려?
응, 괜찮아, 괜찮아.
뭐 마약 이런 것 때문에?
아니, 나 예전에 뭐 촬영 때문에 그 막 이렇게 뭐 가방에 뭐 이렇게 수화물을 뭐 붙였는데 거기에 약간 그 공예가루 은분이라고 은색 막 반짝반짝한 그런 반짝이가 있어.
한입 하면 안 돼, 안 될 걸? 그지?
안 되지.
나 불닭 소스 용량 초과했는데 계속 들고 다녔거든? 그 공항 사람들이 이거 뭐냐고 이거 물어보거든? 냄새 맡아보라고 하면 그냥 가라 그래. Korean spicy sauce. 냄새 맡으라고 했다. 어, 어. 바이바이.
근데 원래
그러다 코에 이거 살짝
여기 이집트 맞아. 그러니까 외제 말고 한국에서 오시는 거야.
바다 보는 눈이 많이 없어. 바다를 안 먹어.
아, 그 정도.